외도의 문제라는 거는 단순히 이 남자가 바람을 핀 거 아니면 아내가 바람을 핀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결혼 생활이 일 년이면 일 년, 그리고 십 년이면 십 년, 그 기간 동안의 부부 문제들이 전부 다 한꺼번에 복합적으로 터졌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문제가 있었던 것들을 참고 살고 거의 다 참고 살아요. 이해한다기보다는 이해는 하지만 너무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부 다 참고 살아온 세월만큼 이게 모든 것들이 폭파됐다, 폭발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외도의 문제만 놓고 볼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부부관계에 문제 있었던 것들이 한꺼번에 터졌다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왜, 원인을 꼭 외도만 가지고, 외도만 가지고 너가 외도만 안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거야, 우리는 행복하게 잘 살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부부한테 문제가 있었던 게 한꺼번에 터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남편의 외도든 아내의 외도든 외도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그때 극도의 그 분노가 일어나는 거는 맞아요. 모든 사람들이. 그래서 어떤 뭐 판단력이나 어떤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올바른 판단을 하거나 올바른 행동을 하기에 아무리 뭐 지식이 많고 아무리 감정 통제를 잘하는 사람들이라 그래도 통제하기가 불가능한 건 맞고요. 이게 어떻게 통제를 자기 스스로가 잘할 수 있겠어요. 뭐 혼자서는 해결이 불가능해요. 혼자서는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미 감정이 업이 된 상태잖아요. 이미 상대방 때문에 나도 심리장애가 생겼다라고 보면 돼요. 어떤 상처, 어떤 트라우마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런 상태에서는 계속 나도 모르게 집요하게 하려고 그러고 확인하려고 들거든요. 파고 확인하고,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요? 증거 쳐서 들이대면 잘못했다라고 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? 그거는 도로 어쩌면 그런 것들을 기대했는지도 모르죠. 사람들이 그 어떤 증거나 이런 것들을 찾아다 앞에 들이대고 너 이렇게 바람 폈잖아 라고 앞에다 갖다 놓으면 그래 잘못했어 뭐 이런, 이런 거를 원했을 수도 있어요. 본인이 증거를 정확하게 갖다 들이대면은 잘못했다라고 인정하게 하는, 뭔가 깨닫게 하려고 그러는, 너의 행동이 바르지 못하고 잘못된 행동이다라는 걸 자각시켜주기 위한 이런 액션일 수도 있는데, 어, 그런 거를 갖다 댔을 때 잘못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친한 언니, 지인, 아주 친한 사람들한테 물어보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그런 사람들도, 사람들이 상처 없고 트라우마 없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. 크고 작은 상처나 트라우마들은 누구나 다 갖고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사람들도 이미 상처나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을 코칭하게 되는 거죠. 대리만족을 한다는 거죠. 아무리 남의 일이니까 뭐 객관적으로 보면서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해라 라고 얘기를 했지만 자기도 못하는 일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게 다 옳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내가 바람을 폈다고 해서 맞바람을 핀다? 그럼 가정은 뭐, 무엇가 되겠어요?
일단 남편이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. 남편이나 아내가 바람을 폈다. 충동을 느끼는 건 당연해요. 사람이, 사람이니까. 충동을 느끼는 건 맞지만 그 행동을 안 한다는 것 뿐이거든요. 왜 그러냐면 아직 나는 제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 저 사람은 외도라는 장애에 빠져 있잖아요. 정신장애. 그 사람의 문제가 뭔지를 먼저 보는 게 먼저지, 거기다가 같이 휘말려서 나도 외도를 맞바람을 피면은 저 사람이 정신 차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. 도로 상처를 받아요. 그게 좋지 않아요. 찝찝해요. 결국은 내 발등 내가 찍는 꼴이 되는 거죠. 내가 맞바람을 필 수, 피지 않는 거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다는 거죠. 못하는 것과 안 한다는 거의 차이는 많이 달라요. 바보라서 내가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맘만 먹으면 그거 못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. 안 하는 거거든요. 내가 나한테 나를 책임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떳떳한 거죠. 남편이 바람을 폈으니까, 아내가 바람을 폈으니까 나도 한번 같이 맞바람을 펴보면 뭐 복수하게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상대의 지금 문제를 먼저 보기 전에 내가 원하는 거, 내가 저 남자가 잘못했으니까 아니면 저 여자가 잘못했으니까 저 여자나 저 남자가 잘못을 시인하고 들어오는 게 일 번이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내가 무엇을 바라는지 그거부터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. 이, 이 가정을 깨지 않길 원한다면 다시 부부간의 신뢰와 믿음을 회복하고 같이 사랑으로 행복하게 이 가정을 깨트리지 않고 살길 바란다면 두 사람 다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외도에서 빠져나온 사람들 대부분이 아, 내가 그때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모르겠다. 내가 그때 왜 이렇게 바람을 폈는지 모르겠다. 내가 미쳤지라고 그 자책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거는 부모님하고 상의할 부분도 아니고, 그리고 지인하고 상의할 부분도 아니고, 친구하고 상의할 것도 아니고, 자식한테 이거를 하소연해서도 안 되고, 전문 상담하는 사람들을 그런 기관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.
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